이백오 번 보겠습니다. 지금 에이엔의 급수 그리고 A 플러스 비엔의 급수가 둘 다 수렴하면 비엔도 수렴한다. 이거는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게 동그라미고 이게 세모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두 개 다 수렴하면, 동그라미가 세모가 다 수렴하면 두 개 더한 것도 뺀 것도 수렴하잖아요. 그쵸? 세모 빼기 동그라미로 수열을 만들면 되죠. 동그라미도 수렴, 세모도 수렴이면 세모 빼기 동그라미도 수렴이잖아요. 세모 빼기 동그라미. 세모 빼기 동그라미 해보세요. 에이엔 플러스 비엔에서 에이엔을 빼면 뭐가 남아요? 비엔이잖아요. 그래 반드시 그것도 수렴하죠. 됐죠? 여기 세모가 지금 에이엔 플러스 비엔이고 동그라미가 에이엔이에요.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자, 에이엔과 비엔이 수렴하면 에이엔, 비엔 곱한 게 영이다. 자, 우리 급수가 수렴하면 수렴하면 그 수열의 극한값은 반드시 얼마여야 돼요? 영이어야 되죠. 아니, 극한값이 영이 아닌데 수렴할 리가 없잖아요. 영이 아닌 값이 계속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걸 계속 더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당연히 플러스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죠. 수렴하는 그 급수, 그 급수의 극한값 자체는 항상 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에이엔하고 비엔 모두 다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도 영이죠. 수렴, 수렴. 곱해서 만든 새로운 수열의 극한값은 두 극한값의 곱으로 대신 나타낼 수 있다. 수열의 극한 기본 성질이었습니다. 지금 선생님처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반드시 그냥 아, 영 곱하기 영은 영이네. 아니요. 두 수열을 곱해서 만든 새로운 수열의 극한값을, 극한이라는 건 저 끝에 있는 거기 때문에 계산이 안 돼요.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수렴하는 것에 대해서는 두 개를 곱해서 만든 새로운 수열의 극한값은 각각의 극한값의 곱으로 나타내도 괜찮다고 누가 가르쳐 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디귿. 자, 에이엔, 비엔이 수렴하고 limit 에이엔이 영이 아니면 limit 비엔이 영이다. 에이엔 곱하기 비엔이라는 이 급수가 수렴한대요. 그러면 얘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급수가 수렴한다는 얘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곱하기 비엔이라는 이 수열의 극한값이 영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하나의 조건이 더 추가됩니다. 여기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자체는 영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곱한 건 영이고 에이엔은 영이 아닐 때, 그럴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은 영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자, 곱한 게 영이고 에이엔이 영이 아니래요. 여러분 혹시 우리 어 이게 영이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 수렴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에이엔이 수렴한다는 말이 없어요. 그냥 영이 아니란 얘기지. 그럼 an 곱하기 비엔이 영인데 에이엔이 영이 아니래요. 그런 상태에서 반드시 그럼 비엔이 영이어야 되느냐? 비엔도 영이 아니어도 곱해서 영 만들 수 있죠. 다시 우리 예전에 반례를 외운 적이 있어요. 극한값이 영이 아닌 두 수열을 곱해서 만든 새로운 수열이 영일 수 있다는 거 진동으로 많이 외웠단 말이에요. 이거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외워두세요. 이거 외워두지 않고는 기역 니은 니은 문제에 틀린 답을 찾아야 되잖아요. 반례를 찾아야 되는데 반례는요, 우리가 반례 틀린 답 구하는 방법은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 익숙치 않다는 거예요. 자, 에이엔을 일, 영, 일, 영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비엔은 영, 일, 영, 일 이렇게 바뀐다고 하면 두 개 곱한 an 곱하기 비엔은 항상 영 나오죠. 당연히 극한값도 영이죠. 그러니까 얘 영이 아니잖아요. 이 수열도 영이 아니죠. 왜? 어떠한 수열이 영이다 하면 그 수열에 있는 모든 숫자가 다 영이어야 되거든요. 하나라도 영이 아니면 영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영이 아닌 두 개를 곱해도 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에이엔, 비엔이 영이 아니고 에이엔이 영이다. 그러면 비엔이 영이어도 되지만 비엔이 영이 아닐 때도 그 얘가 답이 존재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자라서 거짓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틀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limit 비엔이 영이다. 아니 그럴 수도 있고 아니어도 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부족해서 거짓인 거예요. 아시겠죠? 논리 구조를 잘 파악하세요. 그 다음 세 번째가 아니고 네 번째네요, 이제. 자, limit 에이엔과 비엔이 발산하면 서로 발산이래요. 근데 발산 중에 우리가 뭐도 있다고 했습니까? 진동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쵸? limit an 더하기 비엔은 영이 아니다. 그러니까 발산인 거, 즉 진동인 거 두 개 합쳐서 영 만들 수 있어요. 영 아닌 거 당연히 있을 수 있고. 자, 마이너스 일 n승. 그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n 마이너스 일승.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더해보세요, 이거. 모든 항이 다 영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에이엔하고 비엔이 발산을 하더라도, 즉 이 반례는 어디서 나오냐면 진동에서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온다는 거는요, 누구나 이해하기 쉬운 반례를 진동으로 만들기가 아주 용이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걸 외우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아시겠죠? 영이 아닌 거 두 개 합쳐서 영 만들 수 있고, 영이 아닌 거 두 개 곱해서도 영 만들 수 있고, 반드시 그 반례를 외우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발산하면 an 더하기 비엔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더하기 비엔이 영이 될 때도 있고 영이 아닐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부족해서 거짓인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반드시 반드시 반례 정리해놓고 외워두세요. 이 정도 난이도 시험 문제에서 킬러 문제 아닌 걸로 그냥 평범한 문제, 중간 배점 문제로 충분히 나올 만합니다. 반드시 반례를 외워두세요.